마방의 식구들, 특히 조교사님 지시하에 식구들 움직이는 게 너무 감사했어요. 경주 끝나고 혹시나 아플까봐 체크했는데 다행히 지금까지는 안 아팠고요. 그거에 감사해요. 김혜성 기수 말이 워낙 그 컨디션도 되게 좋았던 것 같고, 또 김혜성 기수가 또 레이스도 잘 풀었고, 그 되게 위험하게 뚫을 수 있는, 뚫을, 뚫지 못하는 그거를 또 뚫었다는 것만으로도 우승한 게 축하를 드리고 싶고, 저는 이 차한 거에 대해서 말한테 감사하고 있어요. 아니요, 저는 상대 말을 생각하지 않았어요. 왜냐하면 누가 들을지 모르는 경주라. 누가 와도, 썸싱이 와든 도끼가 와든 안 그러면 뭐 다른 말들이 오든 절대 상대 말을 정하진 않았었어요. 내가 보, 조교사님께서 갖고 들어가야 될 포지션만 지키겠다는 생각. 전부 다 뭐 다 잘 소화했고, 되게 요즘 경주에 집중이 안 돼가지고 요즘 막 자꾸 막 한간에 소문에 막 조교사 한다는 얘기인데 저는 조교사 라이센스도 없고 지금은 기수에 되게 집중할 텐데 계속 그런 얘기를 하시니까 저는 지금은 기수로 천직이기 때문에 기수로서 집중할 때이고, 그리고 자꾸 요즘은 이 착 온다고 사람들이 그런 게 있는데 그래도 이 착을 가장 많이 하는 기수고 복승률도 되게 좋고요. 그리고 경주는 결승 통과하면 끝이지만 시즌은 채찍 놓을 때까지 아직은 진행형이기 때문에 어, 시즌 끝날 때까지 뭐 모든 팬들이 지켜봐 주시면 제가 더 집중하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직 남은 기간 육 개월, 어, 반, 지금 반이 정도 지났으니까 마지막 라스트 반은 더 집중해서 기수를 천직으로 생각하는 기수 문세영이기 때문에 열심히 하겠습니다.
일단 저번엔 부산을 처음 가가지고 말이 너무 흥분해가지고 그런 걸 걱정해서 이번에 제가 홈에서 하기 때문에 나름 기대를 좀 했어요.
네.
마주님이 안 쓰신다는 것도 홈에서 하기 때문에 말이 좀 차분하게 되니까 좀 선행, 선행 싸움도 많이 안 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경주를 임했는데 말이 스타트 때부터 말이 되게 차분했어요. 약간 되게 차분해서 와, 이 좋다. 근데 코너를 돌면서 그 라이온 자이언트가 급격하게 저, 제 쪽으로 딱 오면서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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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닿았어요.
아, 네.
살짝 닿아버리니까 말이 그때 딱 돌변했어요, 제게. 그래가지고 흥분해가지고 거기서 잠깐 폭주 느낌으로 좀 폭주한다는 느낌의 걸음이 나와가지고 제가 제어를 했음에도 너무 강하다 보니까 머리가 들리더라고요.
음.
그렇게 하고 이제 좀 최대한 안배를 한다는 식으로 탔는데, 음, 그래도 중간에는 조금 자기 페이스를 좀 찾아와서 어, 이제 좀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약간 역부족이네요, 마지막이.
사 위 했는데.
아, 좀 아쉬워요. 삼 등인 줄 알았는데 마지막에 걸음이 조금 더 무뎌져가지고 아쉽게 사 등을 했네요. 상대마, 상대말을 생각한다기보다 일단 도끼가 보여준 게 크게 없었기 때문에 제 말을 말하고 저하고의 그 경주에 대해서 싸움이었지 다른 말들은 신경 안 썼어요. 어차피 저는 선행이었고 그 이 선행을 어떻게 잘 풀어가서 이 말이 라스트까지 잘 뛰게끔 하느냐가 제일 관건이었기 때문에 상대말은 의식 안 했지만 김혜성 기수가 김혜성 기수가 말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잘 뛰고 그리고 조금 위험했지만 안쪽 코스를 제가 타려고 했는데 김혜성 기수가 사, 사 코너에 돌면서 제 안쪽을 위험하게 조금 뚫었던 게 조금, 조금 아쉬웠던, 아쉬웠던 부분이긴 한데 말이 워낙 힘이 좋았기 때문에 그것도 가능했던 것 같아요.
어, 저도 솔직히 굉장히 큰 기대감을 가지고 준비를 했었고 말 상태도 그 정도로 많이 올라왔었고 또 늘어난 거리에 대한 이런 장점, 그리고 또 이 초반 경합이 굉장히 빠를 거라고 예상했었고 그렇다면 저희 약간 유일하게 추입할 수 있는 말 두 마리가 있잖아요. 저한테도 기회가 분명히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, 사실 오 등이라는 성적이 사실 마음에 들진 않고요. 좀 전개적인 부분에서 조금 너무 안 풀렸다? 제 예상과 다르게 생각보다 말들이 너무 많이 이 반대편 직선주로 해서 생각보다 많이 뭉쳐버리더라고요. 네. 이제 저희 말은 이제 탄력 붙여서 나가야 되는데 갈 수 있는 길이 이제 너무 뭉-, 큰 그룹으로 이렇게 미-, 뭉쳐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외곽, 외곽 전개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앞선에 최대한 붙여놓긴 했는데 너무 이제 큰 그룹에 뭉쳐서 뛰다 보니까 거리적인 손실, 그리고 생각보다 안쪽에 있는 말들이 걸음이 생각보다 너무 살아있더라고요. 저희 말도 라스트 걸음은 그래도 나쁘진 않았던 느낌인데 그 부분이 조금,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. 생각보다 너무 잘 안 풀렸다.